네, 안녕하세요. 인터뷰룸 하윤정입니다. 청년 불평등을 주제로 최광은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앞서서는 좀 지난 보궐선거 결과를 중심으로 좀 청년 세대 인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2부에서는 실제로 현실이 어떤지를 좀 중심으로 대화를 좀 이어가 보려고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보고서 제목 중에 장벽사회라는 표현이 있는데 저는 좀 상당히 낯설었거든요. 왜 장벽사회인지 이 장벽사회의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벽사회라는 표현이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엄밀하게 학술적인 개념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97년 IMF 이후에는 양극화라는 말이 이제 많이 회자가 되었고, 양극화라는 말은 뭐 이중화, 노동시장의 이중화라는 말과 함께 학술적인 개념으로도 굉장히 많이 일반적으로 쓰이는데요. 격차사회라는 말도 사실은 IMF 이후에 등장한 적은 있습니다. 격차사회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장벽사회라는 표현을 쓴 것은 그 IMF 이후의 양극화 그리고 격차가 벌어진 그 사회, 격차사회가 20여 년 이상이 흐른 지금에 와서 그게 격차가 완화되었다기보다는 조금 더 벌어져 가지고 이게 격차를 좁히기가 어려운 하나의 장벽, 거대한 장벽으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문제의식에서 장벽사회라는 표현을 써본 거고요. 엄밀한 학술적 개념은 아니고, 그렇다고 현재 이 보고서의 결론이 우리 사회는 장벽사회다, 이 장벽은 아예 건널 수가 없어, 이렇게 단정적으로 결론 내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분석한 여러 가지 객관적인 현상들 그리고 인식들을 보면 실제로 장벽 사회에 가깝게 다가가고 있는 것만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죠.
차가 이제 점점 더 커져서 이제 장벽이 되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런 궁금함이 드는 거예요. 이 장벽은 대체 어디에 세워져 있냐. 세대와 세대 사이에 그 장벽이 있는 거라는 세대 간의 불평등에 대한 이야기들도 좀 많이 나오고 있고, 이제 뭐 청년은 부모 세대보다 더 가난한 세대라는 그래서 이게 한국만의 현실이 아니라 약간 전 세계적인 현상이다라는 좀 얘기도 있더라고요. 좀 이 보고서에서는 이런 좀 세대 간 불평등에 대해서는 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최근 그 1, 2년 사이에 세대 간 불평등 또는 세대 내 불평등이라는 문제의식이 많이 알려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세대 간 불평등을 강조하는 그 서강대 사회학과의 이철승 교수가 불평등의 세대라는 책을 낸 이후에 조금 세대 간의 불평등 문제가 많이 부각이 되었는데요. 이 보고서는 그 세대 간의 불평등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관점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청년 세대 내부의 다양한 격차들에 주목을 하고 있고, 그 세대 간의 어떤 갈등이나 불평등 문제에 대해서는 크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텐데요. 가장 핵심적인 문제 하나만 짚자면 이철성 교수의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세대 내의 불평등 또한 세대 간의 갈등과 불평등으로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세대 결정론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대 간, 세대 내의 불평등을 세대의 격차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방식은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에서 저희는 그 세대 내부의 다양한 격차, 이질적인 요소들, 그리고 청년 세대를 한 묶음으로 도매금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그 내부의 학력에 따른, 성별에 따른, 연령대에 따른, 그리고 청년 가구 같은 경우에 최근에 1인 가구의 중요성이 커졌는데 청년 1인 가구냐, 아니면 부부 가구냐, 아니면 자녀가 있는 가구냐, 아니면 부모와 함께 사는 가구냐, 이런 가구별로 청년의 다양한 특성들을 포괄해서 그들이 처한 조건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시각에서 이 보고서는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대 간의 장벽이 아니라 세대 내에 이제 다양한 요소 요소 사이에 어떤 장벽이 있다죠.
네, 그렇죠. 예를 들어 20대 청년이라고 해서 다 같은 20대 청년이 아니거든요.
네.
그 소득이나 자산 불평등을 20대로 한정해서 분석을 해보면 1인 가구 20대 청년 내에 소득 불평등이 굉장히 심한 걸로 나오는데, 좋은 부모를 만나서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소득이 높은 20대 일부의 청년과 그렇지 못한 다수 실업 또는 불안정 노동에 내몰린 청년 사이의 격차가 굉장히 최근 들어와서 더욱 확대된 거죠. 그래서 그 차이를 보는 것이 현실을 바라보는데, 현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지, 그 20대를 뭉뚱그려 가지고 그들의 어떤 세대적인 특성, 나이대에 따른 특성 이런 걸 보는 것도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은 현실을 정확하게 보는 데는 좀 방해가 되는 측면이 있죠.
이제 이 연구 보고서에 보면 뭐 이렇게 다차원적 불평등이라는 <laughs> 좀 생소한 좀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 이제 소득, 자산, 뭐 교육, 고용, 주거, 이제 가족 형성 등에 있어서의 어떤 불평등의 문제가 좀 언급이 되고 있어요. 혹시 이거를 뭔가 6개를 좀 선정하게 된 어떤 기준이나 그런 배경이 있을까요?
그 다차원적 불평등이니 다중격차라니 라는 용어도 최근에 등장했고 조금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 쉽게 말씀드리자면 불평등이 이제 다양한 영역에 다양한 방식으로 존재할 수가 있죠. 정치 영역에서 불평등이 있고, 경제 영역에서의 불평등은 뭐 소득이나 자산의 형태로 나타나고, 교육에서도 불평등이 있을 수 있고 등등등등. 그러니까 사회 곳곳에 모든 형식으로 불평등은 존재하는데, 근데 이제 이런 불평등들이 이전에는 뭔가 약간 개별적으로 작동하는 게 있었고 자율성이 좀 있었다면 현재는 이 각각의 영역들이 더 밀접하게 연결되고 구조화되면서 다층을 이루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의 구조 속에 여러 가지 층을 같이 갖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다중격차니 다차원적 불평등이라니 그런 용어를 쓰는 겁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6개의 영역은 일단 소득과 자산은 이제 가장 불평등을 이야기할 때 대표적으로 꼽는 것이고, 교육 불평등이라는 용어도 굉장히 낯이 익죠.
네.
그다음에 이제 사실 노동시장이나 고용에서의 불평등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주거 불평등도 많이 이야기를 해왔고, 가족 형성은 이제 나머지 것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생소한데 쉽게 이야기하면 결혼이나 출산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여러 지표들을 보면 출산이나 결혼 같은 경우에도 소득이나 이제 경제적 배경하고 많은 관련을 갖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6개의 영역을 설정을 한 것은 일단 많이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확보해서 어느 정도 일정한 분석이 가능하고 등등 그런 기준으로 정한 거고요. 아주 엄밀한 기준 6개의 선정의 이유, 그렇게 이야기하기 좀 어렵고 다분히 이제 좀 실용주의적으로.
그러면 어쨌든 이 다차원적 불평등이라는 게 뭐 소득만의 문제도 아니고 자산만의 문제도 아니고 이런 것들이 서로 좀 영향을 주고받고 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그 의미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불평등을 유발하는 어떤 가장 핵심적인 요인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뭐 짐작하시겠지만 아무래도 경제적 불평등의 문제가 가장 크겠죠. 소득이나 자산, 바로 이제 직접적인 생활과 직결되는 문제이니까요. 그래서 나머지 것들도 이걸 중심으로 해서 이제 관계를 한번 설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보고서에서 이런 그림을 하나 그렸는데요. 그 6개 영역 사이의 관계를 화살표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단 가운데 이제 소득과 자산이 가장 핵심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걸 그림이 이제 표시를 해주는데요. 소득이 많으면 그게 자산의 형성으로 되죠. 자산을 축적할 수가 있죠. 그리고 자산이 크면 자산 소득으로 또 얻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경제적 배경이 특히 부모의 경제력으로 소득과 자산이 이제 표현된다면 그게 자녀의 교육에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학업 성취도나 아니면 대학 진학이나 등등을 보면 부모의 경제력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그게 2000년대 이후에 90년대생까지 오면서는 더욱더 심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육에서 좋은 성취를 얻으면 노동시장에서 좋은 지위, 이른바 노동시장 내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리죠. 그리고 고용에서 그런 내부자가 되고 안정적인 직장을 구하면 소득도 높을 뿐만 아니라 자산도 훨씬 높아집니다. 그런 방식으로 저런 순환이 이루어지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주거와 자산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가족 형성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것도 굉장히 경제적인 불평등하고 연관이 많습니다. 특히 이 보고서에서도 다루는데요. 20대는 이제 결혼을 거의 안 하는 추세이니까 <laughs> 논외로 한다면 30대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결혼하는 비율하고 소득 수준하고 거의 정비례에 가까운 관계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경제력이 있는 남성들이 결혼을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또 반대로 보면 그 동류 짝짓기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거는 좀 학술적으로도 많이 쓰이는 용어입니다. 끼리끼리 결혼을 하는 거죠. 그게 뭐 미국 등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약간 그런 경향이 나타날 텐데 최근 들어오면서 더욱 강해졌어요. 가족 형성 자체가 경제력을 키우는 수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득과 자산이 어느 정도 있는 집안끼리 남녀가 결혼을 하면 소득과 자산을 두 배로 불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화살표가 그렇게 양방향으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거칠게 그 다차원적인 불평등의 관계를 간략하게 그림으로 표현해 본 겁니다.
그럼 이제 이 6가지의 기준으로 약간 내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어떤 사회적 지위나 이런 것들이 조금 결정될 수도 있겠다. 사실 불평등을 해소해야 된다라는 어떤 방향에 대해서는 다들 동의를 할 텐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소할 건지에 대해서는 각자 상의나 생각이 좀 다를 것 같다는, 꼭 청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좀 불평등의 문제를 좀 어떤 식으로 해소해 나갈 수 있을지.
네, 굉장히 중요하지만 좀 어려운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불평등이 심화되었다고 다들 이야기를 하는데 이 문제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 그리고 각각의 이제 서로 다른 입장과 대안들이 있을 테고, 근데 이제 이 어려운 지점은 뭐냐면 불평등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현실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에서부터 입장들이 갈릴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게 있죠. 보고서의 결론 부분에도 이제 정책 제언을 큰 틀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큰 방향 정도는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불평등 자체가, 특히 청년이 경험하는 불평등 자체가 늘 청년은 불평등을 경험하고 어려운 상태에 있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리고 이 보고서에서도 사실은 밝힌 것이 청년 세대가 장년 세대나 이제 다른 세대에 비해서 더 열악한 지위에 있어, 그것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보면 지난 20년 사이에 20대의 지위, 30대의 지위, 성별에 따른 차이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가를 살피는 것이 중요한 것이었거든요. 예를 들어 20년 전에 청년이 처했던 조건과 오늘날 90년대생 20대가 겪는 조건이 굉장히 변화했다는 것을 직접적인 데이터로 보여주고 있어요. 노동시장에서나 등등의 지위가 오늘날 20대의 청년이 과거보다 훨씬 더 열악한 처지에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단지 청년 정책 다발을 묶음으로 내어놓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불평등이 심화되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총체적으로 구조개혁하는 방향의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 일단 구조개혁의 방향을 분명하게 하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하고, 그 구조개혁의 방향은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묶음, 패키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laughs> 대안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소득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지지도 하시고 동의도 표하고 있는 기본소득과 같은 정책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고, 근데 기본소득이 만병통치약이 아니듯이 그 외에 다양한 다른 수단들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겠죠.
기본소득.
소득과 자산 영역의 불평등, 고용에서의 불평등, 그 다음에 뭐 고용조차 될 수 없는 실업의 문제 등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느 하나의 정책으로 되지 않고 각각의 영역들, 기본소득이든 기본자산이든 일자리 보장의 취지이든 이런 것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결합하면서 효율적으로 정책을 재구성하는 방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laughs> 나눠봤는데 혹시 좀 추가적으로 좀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세대 이야기를 다시 조금만 더 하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재보궐선거 기간 중이었나요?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가 뭐 20대 역사적 경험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역사적 경험이 없어서 그렇다 약간 이런, 네, 그렇죠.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요. 결과를 보면 똑같은 20대인데도 남녀 사이에 엄청난 격차가 있었잖아요. 그게 바로 반박이 되는 거죠. 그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논리인지. 하지만 이제 현재 보면 아까 제가 중도층의 표심이 다 날아갔다고 했지만 20대 남성의 진보적인 성향 혹은 더불어민주당의 지지, 진보에 대한 지지 자체가 이제 굉장히 낮은 것은 조금 더 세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아까 부분적으로 20대 남성의 사회경제적 처지가 객관적으로 일자리나 소득이나 굉장히 열악해졌다. 이전의 20대에 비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20대 남성이란 규정 자체도 한 묶음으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대 남성 내부에도 굉장히 다양한 격차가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당부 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은 분석의 편의상 20대 남성, 저도 20대, 30대 이런 구분을 분석에서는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어요.
어떤 그런 차이 같은 걸 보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본적인 특성을 살펴보기 위해서 그런 그룹으로 나눠서 살펴보긴 하지만 그것이 갖는 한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내부에 구체적으로 다양한 조건에 처해 있는 청년의 처지를 좀 더 잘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사실은 청년 세대라면서 막 경쟁적으로 정책들을 내어오는 것보다 그 현실을 먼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우선이고, 그리고 제가 청년 문제를 고민한다 이러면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노인 일자리, 노인 소득 빈곤이 중요한데 청년 문제보다 이게 더 심각한 거 아니야?
맞아요. 그리고 또 중년과 장년도 <laughs> 힘들다.
네. 그러니까 청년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나머지 세대를 배제하자는 이야기는 아니고 노인 일자리나 노인 세대의 문제, 노인 빈곤 문제는 그 자체로 해결을 같이 해야 하는 문제이고요.
네.
제가 미래 세대라는 표현을 드린 것은 이 세대가 앞으로를 규정하고 한국 사회의 미래를 규정하고, 또 하나는 이 보고서에서 주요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청년 세대 내부의 격차가 점점 심해졌고, 제가 불평등의 세습 또는 고착화라는 표현을 보고서에서 썼는데, 그 세습이라는 표현은 이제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로 그대로 대물림되는 거고, 고착화는 뭐냐면 그 세대 내부에서 사회 이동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지위나 소득이나 직업의 변동 가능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 경향이 2000년대 이후에 굉장히 심해져 왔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20대는 낮은 소득이나 소득이 낮고 불안정한 일자리에 들어가면 이게 평생 그게 고착화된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과거의 20대에 비해서 지금의 20대가 훨씬 더 심해졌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사람들의 조건이 미래를 규정하는 규정력이 더 커진 거죠. 그런 면에서 현재의 90년대생과 80년대생, 특히 90년대생 20대의 경우에 이 앞으로 이 사람들이 현재의 그 고착화를 극복을 하고 뭐 병목 현상을 뭐 없애면서 다양한 기회들을 만들어 가지고 다양하게 사회 이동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지위도 좀 상승할 수 있도록 해주고 소득이나 여러 가지 생활 여건들이 개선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은 이 청년 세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미래를 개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미래 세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인터뷰 되게 저는 알찼는데 보시는 분들 어땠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이제 그 연구에 참여하셨던 이 보고서는 그 서울연구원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저는 특별히 지금 이 안티페미니즘을 열심히 설파하는 좀 그런 일부 정치인들이 좀 한 번쯤 진지하게 읽고 좀 고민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인터뷰룸의 하윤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